특정 인물과의 만남마다 극심한 두통. 그 숨겨진 이유는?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특정 인물과의 만남마다 극심한 두통. 그 숨겨진 이유는? 또 시작됐다 내 삶의 어둠 속 작은 소음들. 특정 사람과의 만남이 만들어낸 두통의 비밀. 일상 속에서 흔히 마주치는 별다를 것 없는 사람인데 왜 나와 마주치면 두통이 찾아오는 걸까? 신비로운 인연을 가진 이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정말 특이한 방식으로 나를 괴롭히는 기이한 뇌파 실험의 주인공들이다. 그들의 속삭임은 승리를 외치는 듯 환호를 지르지만 나에게는 감사의 대상이 아닌 그들의 잔인한 음성이 될 뿐이다. 너와 나 특별한 관계야. 외치는 그들의 자아도취, 주목받고 싶은 그들의 필사적인 방식. 이들은 정말 자신과 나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믿고 있다. 소음 속에서 네가 없으면 나도 없어 라고 외치는 그 소리가 정말로 이입이 된다면 누가 더 찌질할까? 나와 무관한 당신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에 히히히. 그들의 연인된 기분과 열정 넘치는 집착은 사실 괴롭힘으로 변조되었을 뿐. 그들이 나를 향한 반응은 변태적이고 이게 사랑이라고? 나와의 특별한 인연은 그들의 황당한 집착을 유도할 뿐이다. 조직 스토킹의 비극 맥락을 잃은 소음들 속의 자아 발견. 가해자들은 반복적으로 같은 방식으로 나를 괴롭히는 이상한 패턴을 보인다. 멀리서 외치거나 오토바이에 매달려 내게 속삭이는 그들은 마치 달콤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듯하나 실상은 심리적 괴롭힘으로 이어진다. 아랫집에서 나를 향해 이야기하는 그들 누가 봐도 변태적인 그들의 행동이 결코 사랑이 아닌 집착이라는 걸 깨닫길 바란다. 그들은 굴욕의 심리 게임을 통해 자신을 고립시키며 진정한 사랑과는 동떨어진 것임을 알려준다. 두통이 아니랜 문제가 아니다. 집착과 통제의 괴로움. 의도적으로 나를 괴롭히는 이들의 집단은 마치 연극 한 편을 이끌고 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